우리나라는 커피 공화국으로 불릴 정도로 커피를 좋아합니다. 성인 1인당 커피 소비량이 연간 367잔으로 세계 2위인데요. 이는 세계 평균 161잔에 비해 2배가 넘는 소비량입니다. 이 정도로 우리는 커피를 자주 그리고 많이 마시는데요. 하지만 커피에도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심각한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커피를 이렇게 마셨다간 큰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는 어떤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캔커피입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 손쉽게 구매 가능한 캔커피 내부에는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 BPA라는 성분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음식물이 캔 내부에 직접 닿는 것을 막아주고 부식을 방지해주지만 우리 몸에 흡수되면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등 생식계통에 암을 유발합니다. 특히 편의점이나 휴게소 등에서 온장고에 넣고 데워서 파는 캔커피는 따뜻한 열기와 만나면서 음료에 녹아들 확률이 높아지게 되므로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캔커피를 구매할 때는 찌그러지거나 팽창된 제품은 구입하지 않는 것이 좋고 보관 시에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고 고온에 노출되는 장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영양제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하지만 커피를 마신 후 영양제를 먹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소장에서 비타민 D를 흡수하는 수용체를 차단하고 철분은 카페인과 잘 결합하기 때문에 위장에서 흡수되기도 전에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또한 카페인의 이뇨 작용으로 인해 비타민 D, 비타민 C 같은 수용성 비타민도 몸에 온전히 흡수되기도 전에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카페인이 체내에 들어와 배출되기까지 시간이 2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영양제는 커피 마신 후 최소 2시간 뒤에 섭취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식후 커피입니다. 식사 후 곧바로 커피를 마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식사 후 곧바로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으로 돌변할 수 있는데요. 미국 뉴욕타임즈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식사 후 바로 커피를 마실 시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탄닌 성분이 체내 철분 흡수를 방해하여 만성 피로를 유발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식사 후 커피를 마시면 탄닌과 철분이 결합하여 탄닌철로 바뀌는데 이 과정의 속도가 위장에 철분이 흡수되는 속도보다 300배나 빨라서 인체에 흡수가 되지 않고 소화마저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식도 괄약근을 약하게 만들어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하고 커피에 함유된 당분이 혈당을 상승시킬 뿐만 아니라 카페인이 인슐린 민감성을 감소시켜 당뇨 발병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식사 후 바로 커피를 마시는 것은 피하고 최소 1시간 이상 지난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공복의 커피입니다. 아침 공복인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일상적에 나오는 코르티솔은 신진대사, 혈압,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주지만 만성적으로 과도하게 분비되면 골다공증이나 고혈압, 제2형 당뇨 및 심장질환 등 다양한 질병을 초래합니다. 이런 코르티솔은 아침에 일어날 때 최고조에 달하게 되는데 이때 커피를 마시게 되면 코르티솔 생산에 자극을 주게 되어 더욱 높은 코르티솔을 분비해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공복의 커피는 위장을 자극하여 속 쓰림이나 궤양, 메스꺼움 등의 위장 질환을 일으키며 소화장애까지 일으킬 수 있으니 공복에는 절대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의 건강 전문 웹 미디어 헬스라인은 커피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여 커피 마시기 가장 좋은 시간은 코르티솔이 가장 적게 분비되는 오전 9시 30분에서 11시 30분 사이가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뚜껑이 덮인 커피입니다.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는 따뜻한 커피를 많이 마시는데요. 따뜻한 커피에 일회용 컵 뚜껑으로 플라스틱 뚜껑을 많이 사용합니다. 흔히 많이 쓰는 이 플라스틱 뚜껑에는 검증되지 않은 유해물질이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일회용 컵 뚜껑으로 많이 쓰이는 재질 중 하나가 폴리스티렌 PS인데 저렴하면서 가공이 쉬워서 일회용 음료컵의 뚜껑 재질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열에 견디는 내열성은 70도에서 90도로 약한 편이며 뜨거운 커피 등 고온에 노출되면 화학 성분이 녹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환경 호르몬은 인체에 노출이 지속될 경우 성조숙증과 내분비계 질환 등 각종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에 일회용 음료컵에 담긴 커피를 드실 때 플라스틱 뚜껑에 PS로 적혀 있다면 뚜껑은 반드시 열고 드시기 바라며 되도록 머그컵이나 텀블러를 사용하는 것이 유해물질로부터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은 커피를 마실 때 주의할 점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